현 시점 미국에서 가장 핫한 주식 업데이트를 해드리는 미국 주식 연구센터입니다. 2025년 9월 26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의 비트코인 채굴 기업 사이퍼 마이닝이 최근 매우 큰 발표를 했습니다. 인공지능 클라우드 플랫폼인 플루이드 스택이라는 곳과 10년간 약 30억 달러 규모의 고성능 컴퓨팅 HPC 호스팅 계약을 체결한 건데요. 여기에 구글이 14억 달러 규모의 지급 보증을 제공하면서 사이퍼 주식의 약 5.4%에 해당하는 warrant, 이게 이제 미래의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인데 warrant를 받게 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구글이 사이퍼 마이닝에 투자를 한 거죠. 또한 사이퍼는 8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계획도 발표했는데요. 이 소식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었고 주가는 장전 거래에서 크게 올랐다가 정규장에서 더 큰 하락으로 전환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 채널에서 몇 번 다룬 기업 중 하나이긴 한데 사이퍼 마이닝은 일단 ticker는 CFIR, 죄송합니다. CIFR이고요. 미국에 본사를 둔 기업입니다. 원래는 대규모 비트코인 채굴 데이터 센터 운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엄청난 양의 컴퓨터를 가동을 해서 암호화 퍼즐을 풀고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받는 사업을 해온 거죠. 그런데 최근 인공지능 붐이 커지면서 사이퍼 마이닝은 단순한 채굴 업체를 넘어서 HPC 데이터 센터 개발사로 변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HPC는 뭐다? 고성능 컴퓨팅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비트코인만 캐는 채굴 회사가 아니라 인공지능 훈련과 실행에 필요한 컴퓨팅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려는 겁니다. 그리고 이 AI 붐이 식을 줄 모르는 현재 바로 이 기대감 때문에 사이퍼마이닝 주가는 고공행진을 거듭해 왔습니다. 지난 1년간 3배가 올랐고요. 200% 상승했죠. 그리고 지난 6개월 동안은 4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비슷한 기업으로는 제 채널에서도 자주 다루는 아이렌이 있죠. 이 친구는 심지어 훨씬 더 많이 올랐죠. 지난 1년간 440%, 아, 죄송합니다. 430% 상승. 그래서 채굴 기업에서 AI 데이터 센터 기업으로 변환하는 흐름에 불을 지른 게 바로 이 아이렌인데, 비슷한 기업 중에 비교적 덜 오른 종목을 찾으려는 투자자들 덕분에 후발주자인 사이퍼마이닝 역시 최근에 엄청 주가가 올랐습니다. 자, 이번 뉴스의 핵심 보겠습니다. 핵심은 사이퍼 마이닝과 플루이드 스택이 맺은 10년 계약입니다. 10년짜리 계약인데 사이퍼 마이닝은 텍사스 콜로라도 시티에 위치한 바버 레이크 데이터 센터에서 168메가와트 규모의 IT 부하를 오는 2026년 9월까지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168메가와트라는 숫자가 좀 체감하기 쉽지가 않은데요. 쉽게 설명하면 수십만 개의 AI용 GPU 서버를 가동할 수 있는 엄청난 전력량입니다. 바버레이크는 현재 244메가와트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부지 면적이 587에이커에 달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500메가와트 이상으로 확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자, 계약 규모는 초기 10년 동안 30억 달러, 여기에 두 번의 5년 연장 옵션이 있어서 최종적으로는 70억 달러에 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글이 지급 보증을 서주면서 신뢰성이 크게 강화가 됐고, 사이퍼마이닝은 프로젝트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자본시장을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수익 규모만 보면 엄청나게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상당한 건설 비용이 들어갑니다. 사이퍼마이닝은 메가와트당 900만에서 1100만 달러가 들어갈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168메가와트로 환산하면 15억에서 18억 달러의 초기 투자 비용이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순영업이익 마진, 이걸 NOI 마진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80에서 85% 수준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순영업이익 마진이란 거는 임대 수익에서 운영 비용과 세금을 제외하고 남는 비율인데 80% 이상이면 매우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다만 실제 현금 흐름이 나오려면 2026년 이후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되겠죠. 자, 같은 날 발표된 두 번째 큰 소식은 사이퍼마이닝이 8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Convertible Note를 발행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전환사채란 투자자가 돈을 빌려주고 나중에 일정 조건이 되면 그 돈을 회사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증권인데요. 사이퍼마이닝 입장에서는 무이자 0%로 자금을 빌릴 수가 있어서 유리합니다. 하지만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나중에 주식이 늘어나서 지분이 희석될 수 있다는 점이 부담이 될 수가 있겠죠. 이를 완화하기 위해서 사이퍼마이닝은 cat call 거래, cat call transaction이라는 헤지를 병행할 계획인데 전환으로 인한 희석을 일정 부분 막아주는 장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달한 자금은 바버레이크 건설, 그리고 2.4기가와트 규모의 HPC 프로젝트 가속화, 그리고 새로운 부지 확보 등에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돈이 진짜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규모의 돈이 오고 가는 프로젝트를 이 회사가 염두에 두고 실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소식이 발표되자 사이퍼마이닝 주가는 장전 거래 pre-market에서는 급등을 했습니다. 10% 이상 올랐어요. 그러니까 구글이 참여를 했다. 그리고 구글이 투자를 한다. 거기다 30억 달러 계약이란 키워드가 시장의 기대감을 마구마구 키운 것이죠. 그런데 정규장이 열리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 주가가 급락을 했고 결국 17% 이상까지 폭락을 했어요. 건설 비용이 꽤나 높고 그리고 8억 달러 전환사채에 따른 희석 우려, 거기다가 2026년 이후에야 수익이 본격 발생한다는 점을 의식하기 시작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sell the news일 수도 있죠. 요 주가 흐름 같은 경우는 영상 말미에 넋두리 타임 때 좀 더 해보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전체 시장 자체도 이날 미국 증시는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소식은 꽤나 big news가 나왔었고 특히 사이퍼마이닝 주주들이, 투자자들이 기다려왔던 소식이 터진 당일날 17% 이상 급락을 했다는 것은 꽤나 의미심장하죠. 여기에 최근 사이퍼마이닝 주요 주주들이 6,900만 달러 규모의 지분을 매도했다는 사실까지 겹치면서 매도세가 강해졌습니다. 네, 결국 주가는 장중에 하락세로 전환이 되었죠. 사실상 이번 계약은 사이퍼 마이닝에 있어 그냥 수익 관련된 계약이 아니라 비트코인 채굴업체에서 AI 인프라 제공업체로 변신하는 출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회사는 이미 2.4 기가와트 규모의 HPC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고 이번 계약을 첫 사례로 규정을 하면서 추가적인 HPC 거래를 이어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뭐라고 했죠? We believe this transaction represents the first of several in the HPC space as we continue to scale our capabilities and strengthen our position in this rapidly growing sector. 그러니까 앞으로도 HPC 관련된 계약들이 많을 건데 그 중에 첫 사례다. 더욱더 기대를 해달라. 이 섹터는 매우 빠르게 진화하고 있고 커지고 있다라고 기대감을 충족시켜 주려고 하는 거죠. 자, 아무튼 이번 플루이드 스택과의 계약 그리고 구글의 보증 참여로 인해서 회사의 위상이 크게 끌어올려진 느낌이긴 한데요. 만약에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면 사이퍼 마이닝은 AI 시대의 핵심 데이터 센터 개발사로 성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8억 달러 전환사채 발행은 이 프로젝트를 위해 얼마나 큰 자금이 필요한지를 보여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 장기간의 실행 리스크를 감안할 때 그 길이 순탄치만은 않아 보이는 것도 분명하고요. 그러니까 AI 인프라 기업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동시에 부채와 그리고 주식 희석, 실행 리스크라는 현실적인 리스크도 안고 있는 거죠. 자, 주가 얘기 또 잠깐 해보자면 말씀드렸다시피 이날 CIFR 주가는 17% 이상 급락을 했으나 애프터마켓에서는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5% 정도 상승을 했고 지금 얘기 나눠볼까요? 자, 어차피 영상 말미에 좀 더 제가 넋두리 타임 하긴 할 건데 3% 정도 오르고 있네요. 자, 아무튼 간에 애프터마켓에서 오르고 있죠. 그래서 근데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물론 다음날 오늘 밤, 그러니까 내일 정규장이 열려봐야 알 수 있겠습니다만 큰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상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만일 다음날, 그러니까 내일도 크게 하락하게 된다면 추세가 많이 훼손될 여지도 있습니다. 이미 이동평균선 5일선을 뚫은 상태인데 다음으로 21선까지 하락 여지를 열어둬야 할 가능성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주가 얘기 좀 더 해보기 전에 이렇게 AI 데이터 센터 말고도 암호화폐와 관련된 산업에서도 매일같이 굵직한 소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빗썸에서 진행 중인 7만원 지급 이벤트 활용해보신 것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아직 참여 안 하셨다면 현재 암호화폐가 비트코인과 함께 우수수수 조정을 겪고 있는 가운데 여기서 이 이벤트 참여하시면 더 많은 가치를 얻어낼 수 있겠죠. 가입 후에 계좌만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GOLD1234를 입력하시면 현금성 5만원이 즉시 지급이 되는데요. 요걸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코인 투자에 활용하실 수도 있고 원하신다면 매도 후 현금으로 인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오늘 2.33% 올랐네요. 근데 지난 5일간 10% 떨어졌고요. 솔라나는 아마 20% 정도 떨어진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 찍은 다음에 바로 코인 관련된 뉴스도 전해드릴 테니까 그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20% 가까이 떨어졌었죠. 아무튼 간에 요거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말씀드리다시피 참여 방법도 간단합니다. 빗썸 앱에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쿠폰 코드 등록 메뉴에서 친구 초대 코드에 GOLD1234 입력하시면 완료가 되고요. 다만 초대 코드 꼭 등록해야만 5만원이 지급이 되는 거 잊지 마시고, 여기에 계좌 연동하시고 거래 체결 한 건만 완료하시면 최대 7만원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해서 7만원 받은 거 제가 스샷 찍었고요. 그리고 빗썸에서 저는 이더리움을 모으고 있는데, 네, 지금 참여를 하시면 저보다 평단가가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 축하드리겠고요. 물론 저는 업비트에서도 모으고 있지만 아무튼 아직 참여 안 하셨다면 지금 빗썸 이벤트 참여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최근 코인이 조정을 받으면서 가격이 흔들리고 있는데 이런 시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차피 무료로 시작할 수 있는 이벤트니까 가볍게 참여해보시고 시장 흐름에 맞춰서 전략적으로 투자 경험 쌓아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자, 마지막으로 주가 얘기 넋두리 좀 해보겠습니다. 이날 좀 흥미로웠습니다. 시장 흐름이.
아이렌 같은 경우에도 장 초반에 다른 나스닥 주요 tech 종목들과는 다르게 꽤나 오르는 모습을 보였어요. 오르는 모습을 보였었고, 게다가 그런데 이제 장 중반부터 나스닥 시장이 좀 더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하락으로 전환을 했죠. 근데 애프터 마켓에서는 그렇게 크게 반등을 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1.2% 나쁘지 않네요. 사이퍼마이닝 같은 경우는 3%이긴 합니다. 자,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사이퍼 마이닝이 지금 5일선을 따라가고 올라가면서 지금 5일선을 깨뜨렸단 말이죠. 그래서 살짝 지금 애매합니다. 애매해서 반등을 하게 되면 뭐 13.22 달러까지 오를 수도 있겠고, 그리고 솔직히 지금 이 종목들이 워낙 많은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급등을 해도 놀랍지는 않아요. 그런데 동시에 이 흐름이 좀 많이 뭐랄까 하나의 뭐죠? 이 파가 끊기고, 그러니까 조정을 깊게 받더라도 놀랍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두 가능성 모두 놀랍지가 않은 상황인데, 요거와 동시에 또 지금 시장에서 APLD, 이것도 제가 tracking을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플라이드 디지털, 여기도 이제 AI 데이터 센터 관련된 종목인데 같은 날 3.67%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누구 있죠? 아무튼 뭐 이 정도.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HUT 이것도 지금 떨어졌고요. 비슷한 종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 말고 또 어디가 있었지? 뭐 마라? 채굴주가 올해 핫한데 네, 여기도 떨어졌고요. 그리고 HIV 여기도 아마 떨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이 흐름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sentiment, 투자 심리라는 게 굉장히 급속도로 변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 <clears throat> 기업들이 과대평가다, 그냥 큰 돈이 오고 가는 거 맞고, 그리고 AI라는 흐름에 엄청난 기회가 서려 있는 것도 많은데 지금 당장에는 이미 오를 대로 올랐다라는 이런 심리가 시장을 지배를 하고, 특히 요즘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소셜 네트워크, SNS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거기서 약간 좀 그런 의심론이 확산이 된다면 주가는 여기서 더 하락을 해도 이상하지 않다. 그런데 동시에 다음날 내일 주가가 급등이 나오더라도 이상하진 않다. 그런데 지금 이 사이퍼마이닝 같은 경우는 주가 급락이 좀 크긴 합니다. 최고점 대비 25% 정도 급락이 나왔고, 그리고 5일선을 깨뜨렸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일선까지 열어둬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20일선을 닿게 된다면은 좀 더 확률적으로 승률이 좀 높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살짝 애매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특히 투자자들이 기다려왔던 그 호재가 터진 당일에 이렇게 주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sell the news 느낌이 꽤나 강하죠. 아무튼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뭐 주요 이벤트가 있다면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 다음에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